구석구석 코리아, 오늘의 여행지는 어디?
자, 여러분, 구석구석 코리아 찾은 이곳은 바로 거제도인데요. 아름다운 바다가 살아 숨쉬는 이곳에 오늘도 힘차게 우리 여행 출발합니다. 우후후.
남해안 동부에 위치한 아름다운 섬 거제도. 따스한 바람이 불어오는 그곳에서 봄의 시작을 알리는 반가운 손님을 만나봅니다. 스릴 폭발 아찔짜릿, 상상 그 이상의 탈거리까지 기다리고 있는 여행지로 자, 함께 떠나볼까요? 출발! 거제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여행지가 바로 이 푸른 바다죠. 바다의 금강산이라고 불리는 이곳은 바로 거제의 명소 해금강입니다.
와, 바다 진짜 예쁘네요. 정말 이 바다에 퐁당 빠지고 싶을 정도로 너무 아름답다. 헉! 아니, 이거 뭐지? 저게 뭐죠?
이런 배 본 적이 있니? 나보다 빠르면 어디 한번 따라와 봐봐봐봐봐봐. 스피드 뿜뿜, 존재감 뿜뿜.
너무 궁금해서 그런데요.
네네네.
뒤에 있는 빨간 배 되게 뭔가 날렵해 보이는데 어떤 배인가요?
네네. 네. 아, 저 배는 464마력의 제트보트 엔진을 장착한 배입니다. 저희들 해금강을 갖다 두루 구경할 수 있는 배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뭔가 되게 빠른 느낌이 있거든요. 이렇게 빨리 달리는 배인 거예요?
네네네네. 네, 좀 빠릅니다. <laughs> 네네.
오, 그래요.
네.
저는 굉장히 스피드를 즐기거든요. 그럼 타볼 수 있을까요?
아, 예. 타기 전에 구명조끼부터 착용하십시오.
아, 입어야죠.
안전제일, 구명조끼 착용은 필수. 준비를 다 했다면 자리에 이제 착석하면 됩니다. 근데 왠지 모르게 떨리는 이 기분은 뭐지?
자, 그럼 출발할게요.
네.
제일 앞좌석에 남다른 포스로 태연하게 앉는 선장님. 드디어 배가 떠났습니다.
오, 간다, 간다.
바다야, 내가 간다. 아무리 스릴 좀 즐긴다고 하는 분들도 어느새 손잡이를 꼭 잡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거친 속도로 도착한 이곳, 여기가 해금강에 오면 꼭 들러야 하는 곳이라는데요.
잠깐 설명해 줄게요.
네.
저기 배 있는 곳이 저 바위가 사자바위입니다. 사자바위. 아까 우리 통과했죠.
사자 옆모습을 닮은 사자바위. 사자가 보이십니까?
저 가운데가 십자동굴이에요. 십자동굴. 하늘에서 보면은 열십자로 갈라져 있어요.
아, 진짜요?
섬이.
어라? 그런데 어디로 가는 거예요? 설마 여기저기 막다른 길 아니에요? 이렇게 가까이 가도 돼요?
오! 이제 들어가요! 들어간다, 들어간다!
와!
이렇게 좁은 동굴도 작은 보트로는 직접 들어가서 감상할 수 있다는 사실. 어서와, 상상 그 이상이지.
와, 진짜 멋있다. 와, 완전 100% 바위네요.
하이라이트는 바로 하늘! 바위섬 사이에서 하늘을 올려다보면 열 십자 모양의 하늘이 보여 십자 동굴이라 이름이 붙여졌답니다.
진짜 십자처럼 딱 이렇게 돼 있네요. 신기하다.
해금강 즐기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스피드를 즐겨라. 잔잔한 바다 위를 가른다.
자, 돌립니다.
아, 무서워.
보트의 사정없는 움직임에 몸을 맡기다 보면 비명과 어우러진 물벼락 파티의 향연. 아이고, 내 심장은 괜찮니? 저기 다들 괜찮은 거죠? 정신줄 단디 붙잡고 다시 돌아온 항구.
도착했습니다! 우후! 여러분, 시원했습니까? 재미있었습니까? 나중에 또 오실 겁니까? 거제도 어때요? 좋아요! 와! 최고!
봄처녀 재오시네. 벌써 봄이라 하기엔 많이 이른 것 같다고요.
왔습니다. 왔어요. 여러분, 여기 거제도에서 매력이 가득한데 오늘은 아주 특별한 향기로운 매력을 찾아 배를 타고 떠나볼 겁니다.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봄 향기를 안고 온 손님을 만나기 위해 섬에서 섬으로 배를 타고 찾아간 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어디로 가요?
진짜 두근두근하네요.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곳은 지심도라는 섬인데요. 이 심자가 마음의 심자라 그래서 지심도라는 이름을 붙여진 거거든요. 또 지심도 안에서 볼거리가 굉장히 많대요. 거기에 가면 뭐가 있을까 두근두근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배를 타고 약 20여 분을 달려 도착한 곳, 이곳이 바로 한려해상 국립공원이 시작되는 섬 속의 섬 지심도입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지심도!
하늘 위에서 내려다본 섬의 모양이 독특한 것이 인상적인데요. 지심도에 오면 꼭 둘러봐야 할 주요 포인트가 있다고 합니다. 함께 알아볼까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지심도 맞죠?
예, 여기는 그 하늘에서 내려다보면 섬 모양이 마심자처럼 닮았다고 해서 지심도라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남해안 섬 중에서 동백군락지가 가장 잘 보존되어 있는 곳이라고 해서 동백섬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겨울의 끝을 알리는 꽃 동백꽃. 봄이 시작되면 꽃이 만개해서 섬 전체가 빨갛게 물든다고 하는데요. 이제 막 여물기 시작했습니다.
아, 여기가 바로 그 동백 터널인 거죠?
네, 맞습니다.
하나 둘 빨간 꽃잎을 머금은 동백꽃이 터널을 이루고 있는 곳. 그 붉은 빛의 매력에 푹 빠져볼까요? 어우, 예뻐.
벚꽃을 이렇게 흩날리지 않고 이렇게 통꽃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세 번 핀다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예.
세 번이요? 세 번 어떻게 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무에서 한 번 피고 또 땅 위에서 또 한 번 피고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또 한 번 핀다고 해서 세 번 핀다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말인 것 같아요.
그렇죠.
아비가일의 즉석 뮤직비디오 타임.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얼마나 울었던가 동백 아가씨.
바다를 가슴에 담을 수 있는 탁 트인 전망대도 또 하나의 포인트. 한려수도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는 곳인데요.
그림 같은 곳이네요, 선생님.
예, 정말 아름답죠.
네.
이곳은 해안 절벽이 굉장히 아름다운 막끝이라는 곳이에요. 남풍을 마파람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지심도의 남쪽 끝에 있는 곳이라서 막끝이라는 지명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바다와 이 곰소군락지가 굉장히 조화를 잘 이루는 곳이 이곳 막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바다와 꽃이 이룬 풍경도 아름답지만 이 지심도 곳곳엔 우리의 가슴 아픈 역사를 살펴볼 수 있는 흔적들이 있는데요.
아, 여기 섬 우물 어마어마하네요.
우물처럼 보입니까?
네.
사실은 우물이 아니고 정말 이 지심도가 정말 아름다운 섬이지만 일제강점기 때 일본군이 주둔을 하면서 군사시설로 썼던 포진지입니다. 그래서 포를 쏘기 위한 시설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래요?
해방이 되었음에도 1960년대 초반까지 일본 육군성 소유였던 섬이었습니다.
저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통로처럼 보이는 곳 있죠. 저곳은 탄약고라는 곳입니다.
지심도 포대 포진지를 건설할 때 함께 만들어졌다는 이곳. 규모가 상당한데요.
이곳은 탄약이나 포탄을 보관하는 그런 곳인데 포진지와 가까운 곳에 설치를 해서 포탄이나 탄약을 옮기는데 편리하도록 가까운 곳에 이렇게 설치를 해 놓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욱일기가 세워졌던 곳에 주민들의 뜻을 모아 설치한 태극기 게양대, 일제강점기에 사용한 수로의 흔적까지 남아 있습니다.
지심도라는 섬에 처음 오게 되었는데요. 들어와서 걸으면서 동백꽃도 보고 동백꽃의 향기를 맡아보니까 기분이 절로 좋아지는데, 옛날에 가슴 아팠던 일제강점기 때 이런 아픈 흔적들도 남아있어서 아, 지금이 그런 거 없으니까 참 다행이구나 하면서 재미있고 향기로운 구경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여행지는 과연 어디일까요?
긴급 속보입니다. 산을 빠르고 편안하게 올라갈 수 있는 특별한 기구가 있다고 합니다. 거제 바다만 있다고 생각하셨죠? 아니랍니다.
등산을 싫어하는 아비가일을 위해 준비한 이것. 힘들이지 않아도 정상에 갈 수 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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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 기차 타야지!
기차가 하늘을 오른다고요? 거제도에서 두 번째로 높은 계룡산의 해발 493m 지점까지 올라간다는데요.
여기에 아주 좋은 기차가 있다고 얘기 들었는데요.
네.
어떤 기차인가요?
저희 모노레일은 거제해양관광개발공사에서 운영 중인 모노레일이며 국내 최장거리인 3.6km의 레일 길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거제도 포로수용소 유적공원 내에서 출발하여 거제도 명산인 계룡산 정상까지 올라가는 모노레일입니다.
그러면 이 모노레일 없었을 때 걸어 올라갔을 때 얼마 정도 걸렸었나요?
네. 네, 맞습니다. 걸어서 1시간 반에서 한 2시간 정도 걸리는 등산 코스입니다.
모노레일 타고 가면?
30분입니다.
허, 금방 가네요. 완전 thank you very much네요.
네.
와, 너무 다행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요즘은 무릎이 쑤시고 아픈데 잘 됐어요.
그래, 무릎 아픈 아비가일을 위해 준비했어. 그냥 편안하게 앉아서 즐기기만 하면 돼.
출발!
정말 숲 사이를 헤치고 나아가는 모노레일, 산속의 풍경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위에 천장이 뚫려 있어서 하늘까지 다 보이네요.
상하 좌우 쉬지 마라. 하늘을 빼곡이 메우고 있는 나무들을 감상하다 보면 어느새 경사가 어머 어머!
와, 여러분 여기 경사 보이시죠? 쭉 이렇게 올라가네요. 완전 롤러코스터 같아요. 롤러코스터. 그러다 갑자기 슝 내려가면 진짜 깜짝 놀라겠죠?
아비가일의 상상과는 다르게 안전하게 경사를 즐기며 도착. 어때 아비가일? 편안하고 즐거웠지?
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전망대입니다. 우! 이제는 멋진 풍경만 보면 되는데.
나비, 여기가 전망대가 아니라 여기는 모노레일 하차장이고요.
네.
정상까지는 또 10분 올라가야 됩니다. 걸어서.
10분이요? 아니, 모노레일만 타고 쭉 올라오면 된다면서요. 그 얘기가 없었잖아요. 사전에 그런 말씀 안 하셨잖아요, 피디님. 에?
괜찮아. 저기까지만 가면 돼.
저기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저기까지?
10분 아니잖아 이거.
아이, 운동도 좀 해야지. 지금까지 편안하게 왔으니까 이제 좀 걷자. 근데 계단이 좀 많다. 아비야, 영혼 단디 붙잡아라. 이제 혼이 쏙 빠졌다.
위에 올라가면 여기랑 좀 많이 다른가요?
저기 위에 올라가면 공기가 달라요.
공기가요? 내가 지금 숨 쉴 공기가 없는데 위에 공기를 생각할 지금 그런 여유가 없습니다.
그래도 마지막까지 힘내고 또 힘내서 드디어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다 왔다! 다 왔다! 우후!
정상에서만 마실 수 있는 특별한 공기, 그리고 안개가 끼었어도 느껴지는 남다른 풍경. 날이 맑을 땐 다도해가 한눈에 다 보인답니다.
여기 계룡산에 오셨는데 올라와 보시니까 어떠세요?
거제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것이 너무나 시원하고요. 오늘 날씨가 조금 흐려서 그런데 맑은 날 왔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봄, 가을 이럴 때는 진짜 꽃도 피고 하면 너무 좋겠던데요.
이렇게 계룡산 거제도 꼭대기까지 올라왔으니까 멋진 사진도 많이 찍고 가면 좋겠죠? 김치!
풍경이 좀 흐려도 나만 잘 나오면 되지 뭐. 아비가일 중심의 인증샷도 완성. 구석구석 코리아가 찾은 마지막 여행지는
거제도에 가면 바다도 있고 동백꽃도 있고 맛집도 있고, 그래서 오늘의 맛집을 찾으러 이곳에 왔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오시죠!
어떤 맛집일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 거제도에서 아주 맛있는 꽃이 있다면서요?
네. 네, 꽃이 있죠. 우리 집만의 특미인 대하 꽃게탕이 있습니다.
무슨 꽃이요?
젓가락은 필요 없다. 오직 손가락이 열일한다. 본능에 충실하게 하는 맛. 무슨 맛이에요?
저는 꼬꼬탱을 정말 좋아하는데 여기는 이렇게 짭지도 않고 뭐랄까 어저께 제가 술을 한 잔 해서 그런지 네, 시원하네요.
진짜 맛있어요. 네. 다른 집에서 맛볼 수 없는 진짜 차원이 다른 맛이에요.
6, 7월 산란기를 앞둔 4, 5월의 꽃게가 가장 알이 꽉 찼다는 사실. 그맘때 꽃게만 선별해 먹기 좋게 손질을 하는데요. 살이 정말 꽉 찼지요.
연평도에서 직송으로 가져오는 거예요. 연평도 꽃게가 그 질이 단단하고 덜큰하고 맛있어요.
푸짐한 살과 알을 담기 위해 저 멀리 연평도에서 직배송된 꽃게와 대하, 그리고 두툼한 단호박까지 거기에 육수를 부어주는데요. 그때 등장한 이 가루의 정체는, 아니 이게 맛의 비결?
이거 여기서 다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새우, 홍합, 새조개, 또 버섯. 직접 갈아가지고 미원 대신에 해요. 우리만의 비법이에요, 그건.
매콤한 양념으로 버무린 양념게장과 국민 밥도둑 top of class 간장게장까지 아주 푸짐한 꽃게 한 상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새로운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거제도에 동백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꽃게도 있습니다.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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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꽃게탕 꽃이 피었습니다. 거부할 수 없는 하얀 속살과 얼큰한 국물의 조화.
대박! 정말 맛있겠죠? 와, 아, 내 살도 완전 많이 들어갔고요. 아주 뚱뚱하고 통통한 꽃게입니다. 제가요, 오늘 꽃게를 먹을 줄 알고 특별하게 챙겨온 게 있습니다.
뭘 또 챙겨왔을까?
짠!
아니, 이건 대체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뭔지 아십니까? 아, 이 피디 양반들이 어디 촌동네에서 왔나 이것도 몰라요?
드디어 때가 되었다. 양손이 할 일을 다 할 순간이 왔다. 왼손과 오른손의 완벽한 어시, 거침없는 입은 집도이. 그래, 맛이 어때?
아, 완전 맛있다, 완전. 얘가 이렇게 알아서 따봉을 해주고 있네요. 따봉! 와, 정말 담백하면서도 쫄깃함이 있고 이 끓이면 끓일수록 식감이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다음 타자는 바로 새우. 크기부터 남다르죠.
새우도 그냥 새우 아님 왕새우. 제 얼굴만 하죠.
역시 살로 꽉 찬 새우를 잘 발라준 뒤 한 입에 쏙!
새우가요, 진짜 정말 너무너무 담백하네요. 짠맛도 아주 연하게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이 꽃게랑 너무 잘 어울려서 그 하나의 향기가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꽃게 하면 역시 이걸 빼놓을 수 없죠. 하얀 쌀밥을 부르는 국민밥도둑 양념게장과 간장게장.
자, 꽃게라면 하이라이트가 있죠. 그것이 바로 꽃게장입니다. 간장게장.
입안을 가득 채우는 꽃게 속살의 찰진 맛.
아, 간장게장은 딱 입에 들어갔을 때 이로 꽉 물고 쭉쭉쭉쭉쭉쭉쭉 빨아먹어야 제맛인 것 같아요.
빠빠빨간 맛. 양념게장까지 푸짐하게 즐겨봅니다. 거제도 어땠어?
여러분, 꽃 향기가 가득한 이 거제도에 오셔서 동백꽃도 만나보시고 맛있는 꽃게도 꼭꼭 만나보세요.
거제도 계룡상을 전복했다. 전복하지 않았다. <laughs> 딱 걸렸어. 모노레일 타고만 가는 게 아니었어.